샌프란시스코 월요일 아침 9시. 예전 같으면 구글 캠퍼스가 북적였을 시간입니다. 지금은 텅 빈 책상이 늘어나고 있어요. 작년 한 해 동안 빅테크에서만 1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짐을 쌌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건 해고된 한국인 엔지니어들 중 상당수가 미국에 남으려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히려 한국행 비행기표를 끊고 있어요. 연봉 수억 원에 1억 원 무이자 대출, 무제한 휴가까지. 한국 테크 기업들이 내건 조건 때문입니다. 도대체 한국에 무슨 변화가 생긴 걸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세 가지 이야기를 다뤄보겠습니다. 첫째, 왜 실리콘밸리가 더 이상 엔지니어의 천국이 아닌지. 둘째, 한국 테크 기업들이 어떻게 글로벌 수준의 보상 체계를 갖추게 됐는지. 셋째, 이 변화가 우리에게 어떤 기회와 위험을 의미하는지. 수십 년간 이어진 브레인 드레인의 역전. 이 흐름을 읽으면 앞으로의 커리어 전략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본격적인 분석에 들어가기 전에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경제 이야기 꾸준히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실리콘밸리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2025년 한 해 동안 미국 테크업계에서 발표된 해고 계획은 117만 건을 넘어섰습니다. 전년 대비 54% 증가한 수치예요. 아마존만 봐도 그렇습니다. 2025년 10월에 1만 4천 명을 해고했고 불과 3개월 뒤인 2026년 1월에 또 1만 6천 명을 내보냈습니다. 3개월 만에 3만 명이 회사를 떠난 거예요. 메타는 2025년 초 전체 직원의 5%에 해당하는 3,600명을 해고했습니다. 여성 과자를 빠르게 퇴출한다는 명목이었죠. 인텔은 더 충격적입니다. 2024년 말 10만 9천 명이던 직원을 2025년 말까지 7만 5천 명으로 줄이겠다고 발표했어요. 무려 3만 4천 명 감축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마치 물이 끓기 직전에 냄비 같습니다. 겉으로는 조용해 보이지만 안에서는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예전에 실리콘밸리는 들어가기만 하면 평생 안정이 보장되는 곳이었습니다. 연봉 수억 원의 주식 보상, 무료 식사, 셔틀버스까지. 그래서 전 세계 최고의 인재들이 몰려들었죠. 그런데 지금은요? 언제 해고 이메일이 올지 모르는 생존 게임터가 됐습니다. 여기서 더 무서운 게 있습니다. 바로 AI의 역설이에요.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AI를 만드는 엔지니어들은 AI 시대에 더 각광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현실은 정반대예요. 빅테크 기업들이 AI 투자를 확대하면서 인건비를 줄이고 있거든요. AI 서버와 인프라에 수십조 원을 투자하려면 어딘가에서 돈을 아껴야 합니다. 그 대상이 바로 화이트 칼라 직원들이에요. AI 도구를 능숙하게 쓰는 시니어 엔지니어 한 명이 예전에 주니어 세네 명이서 하던 일을 대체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시니어 몇 명만 남기고 나머지는 내보내는 게 합리적인 선택이 된 거예요. 아이러니하죠? AI를 만드는 사람들이 AI 때문에 일자리를 잃고 있습니다. 경제적 불안만 문제가 아닙니다. 미국에서 사는 것 자체가 점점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의 월평균 렌트비가 얼마인지 아세요?
원룸 기준 약 3,000달러입니다. 한화로 400만 원이 넘어요. 가족이 있으면 최소 5에서 600만 원은 각오해야 합니다. 여기에 치안 문제까지 더해졌습니다. 노숙인 증가, 마약 범죄, 차량 털이. 10년 전과는 완전히 다른 도시가 됐어요. H, B 비자에 의존하는 외국인 엔지니어들에게는 또 다른 압박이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이민 정책 불확실성이에요. 비자 갱신이 언제 막힐지 모른다는 불안감. 해고되면 60일 안에 새 직장을 구하거나 나라를 떠나야 한다는 압박. 이게 한국인 엔지니어들의 일상이 된 겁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한국일까요? 왜 다른 나라가 아니라 한국 기업들이 이 인재들을 흡수하고 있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보상 체계의 혁명입니다. 과거 한국 기업의 연봉은 기본급에 정기 보너스를 더하는 단순한 구조였습니다. 실리콘밸리와는 비교 자체가 안 됐죠. 그런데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한국 테크 기업들이 실리콘밸리식 총보상 개념을 도입했거든요. 쿠팡을 예로 들어볼게요. 쿠팡은 미국 뉴욕 증시에 상장된 회사입니다. 그래서 미국식 보상 체계를 그대로 가져왔어요. Levels FYI 기준으로 한국 근무 쿠팡 L10C 2 엔지니어의 총보상은 약 2억 4천만 원 수준입니다. 기본급, 주식, 보너스를 합친 금액이에요. 물론 실리콘밸리 현지보다는 낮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물가와 세금, 생활비를 고려하면 실질 구매력은 오히려 높을 수 있어요. 토스는 더 파격적입니다. 경력직 입사자에게 이전 직장 연봉의 최대 1.5배를 제한하거나 거액의 signing 보너스를 지급합니다. 그런데 진짜 놀라운 건 복지예요. 토스는 모든 직원에게 최대 1억 원의 주택자금 대출을 무이자로 지원합니다. 1억 원 무이자가 뭘 의미하는지 계산해 볼게요. 요즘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연 4에서 5% 수준입니다. 1억 원을 빌리면 연간 이자만 4에서 500만 원이에요. 이걸 회사가 대신 대준다는 건 사실상 연봉을 400에서 500만 원 더 올려주는 것과 같습니다. 게다가 서울 집값이 비싸서 정착이 어렵다는 걱정도 덜 수 있죠. 네이버도 마찬가지입니다. 2021년부터 전 직원에게 매년 1천만 원 상당의 자사주를 지급하는 stock grant 제도를 시행하고 있어요. 스톡 옵션과 다른 점은 바로 현금화할 수 있다는 겁니다. 받자마자 팔아서 현금으로 쓸 수 있어요. 2025년 초 지급된 주식은 주가 상승으로 가치가 50% 이상 올랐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복지 시스템의 진화입니다. 미국 기업들의 복지는 주로 오피스 중심이에요. 무료 점심, 스낵바, 셔틀버스, 회사에 오래 머물게 하려는 장치들이죠. 반면 한국 테크 기업들은 생활 전체를 지원합니다. 주거, 건강, 가족, 휴식까지 아우르는 전방위적 케어예요. 당근과 토스는 무제한 자율휴가 제도를 운영합니다. 별도 승인 없이 원하는 만큼 쉴 수 있어요. 토스는 여기에 더해 매월 마지막 금요일은 전 직원 휴무일로 지정했습니다. F-Purge Day라고 부르죠.
새로 고침처럼 리프레시하라는 의미. 건강검진 범위도 다릅니다. 본인뿐 아니라 배우자, 자녀, 심지어 양가 부모님까지 지원하는 곳이 많아요. 토스는 사내에 헤어살롱과 안마의자실을 운영합니다. 네이버 본사에는 최고급 식단을 제공하는 웰니스 센터가 있고요. 이런 복지들이 단순한 혜택이 아니라 엔지니어들의 실질적인 삶의 질을 높여주는 거죠. 세 번째 이유는 기업 문화의 변화입니다. 한국 기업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야근, 눈치 보기, 수직적 위계질서. 실리콘밸리와는 정반대였습니다. 그런데 선도적인 테크 기업들 사이에서 이런 문화가 빠르게 사라지고 있어요. 전통적인 직급 체계를 폐지하고 영어 이름이나 님 호칭을 사용하는 게 이제 표준이 됐습니다. 이게 단순히 호칭 바꾸기가 아니에요. 연차에 상관없이 기술적 논리로 자유롭게 토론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거죠. 실리콘밸리에서 온 엔지니어들이 가장 먼저 적응하기 쉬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흥미로운 분석이 하나 있습니다. 한국 특유의 눈치 문화가 테크 환경에서 오히려 장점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눈치가 뭘까요? 상대방의 상태를 민감하게 파악하는 능력입니다. 아자일 개발 환경에서 동료가 막혀 있을 때 눈치 빠르게 도움을 주는 게 공식적인 스크럼 회의보다 더 빠른 문제 해결로 이어질 수 있어요. 실리콘밸리의 극단적인 개인주의와 대비되는 한국적 공동체 의식, 이게 팀으로 함께 성장한다는 정서적 만족감을 줍니다. 네 번째 이유는 리더십 기회의 확대예요. 구글 본사에서는 수만 명의 엔지니어 중 한 명입니다. 아무리 뛰어나도 거대 조직의 부품 같은 느낌을 받기 쉬워요. 반면 한국 기업으로 오면 특정 기술 도메인을 총괄하거나 신규 사업을 이끄는 리더가 될 기회가 훨씬 많습니다. 네이버의 에이전트 N 개발이나 하이퍼클로바X 기반 신규 서비스 출시, 이런 국가대표급 AI 프로젝트를 주도할 수 있다는 건 시니어 엔지니어들에게 강력한 동기부여가 됩니다. 구글에서 기존 시스템 유지 보수하는 것보다 훨씬 짜릿한 경험이죠. 이제 한국이라는 나라 자체의 매력을 이야기해 볼게요. 경제적 보상 못지않게 삶의 질이 중요하거든요. 실리콘밸리 거주자들이 한국에 와서 가장 먼저 감탄하는 게 뭔지 아세요? 치안입니다. 밤늦게 혼자 걸어 다녀도 안전해요. 카페에 노트북 두고 화장실 가도 괜찮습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에요. 대중교통도 마찬가지입니다. 분 단위로 정확하게 도착하는 지하철과 버스, 전국 어디든 반나절이면 가는 KTX, 세계 최고의 초고속 인터넷. 엔지니어들이 업무와 일상에서 느끼는 생활 마찰력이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의료 시스템은 미국과 비교 자체가 안 돼요. 미국에서는 전문의 예약 잡으려면 몇 달을 기다려야 합니다. 응급실 한번 다녀오면 수백만 원 청구서가 날아오죠. 한국은요?
당일 전문의 진료가 가능하고 전국민 건강보험으로 비용 부담도 현저히 낮습니다. 자녀나 노부모가 있는 시니어 엔지니어들에게 이건 정말 중요한 결정 요인이에요. 자녀 교육 문제도 해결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한국에 오면 자녀 교육이 문제였어요. 미국 대학 진학이 어려워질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지금은 판교, 송도 등의 수준 높은 국제학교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KIS, SFS, YISS, 채드윅. 미국 본토 명문 사립학교에 뒤지지 않는 시설과 커리큘럼을 갖추고 있어요. 대부분 AP나 IB 프로그램을 운영해서 미국 대학 입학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이 현상을 역사적으로 보면 더 흥미롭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 때도 비슷한 일이 있었어요. 월가에서 해고된 한국계 금융인들이 한국으로 돌아왔죠. 그들이 한국 금융산업의 글로벌화를 이끌었습니다. 지금 벌어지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실리콘밸리의 혼란이 오히려 한국 테크 산업에 고급 인재를 공급하는 파이프라인이 되고 있어요. 정부도 이 흐름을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스타트업 코리아 특별 비자를 신설했어요. 학력이나 투자 실적보다 혁신성과 사업 결과 중심으로 인재를 영입하겠다는 거죠. 실리콘밸리 현지에 K스타트업 실리콘밸리 타운도 조성했습니다. 국내외 인재들이 유기적으로 연계될 수 있는 거점이에요. 물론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한국 테크 기업들의 보상이 높아졌다고 해도 실리콘밸리 현지 수준과 동일하진 않습니다. 미국 달러로 받는 연봉과 한국 원화 연봉은 환율에 따라 격차가 벌어질 수 있어요. 또 모든 한국 기업이 이런 파격적인 조건을 제시하는 건 아닙니다. 네이버, 카카오, 쿠팡, 토스, 당근 같은 선도 기업들 이야기예요. 일반적인 한국 IT 기업과는 다릅니다. 그리고 한국 특유의 업무 강도 문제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수평적 문화를 표방해도 실제로는 야근이 많은 팀도 있어요. 입사 전에 팀 분위기를 꼼꼼히 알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실리콘밸리의 신화는 끝났습니다. 대규모 해고가 상시화되고 AI가 엔지니어의 일자리를 위협하고 있어요. 반면 한국 테크 기업들은 글로벌 수준의 보상 체계를 갖추고 생활 전체를 케어하는 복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세계 최고의 치안, 의료, 인프라까지. 한국이 더 이상 기술의 변방이 아니라 글로벌 인재의 새로운 목적지로 부상하고 있어요. 이 흐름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뭘까요? 첫째, 더 이상 실리콘밸리만이 답이 아닙니다. 커리어 선택지가 다양해졌어요. 둘째, 한국 기업들의 경쟁력이 높아지면서 국내 테크 산업 전체의 수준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건 취업 준비생이나 이직을 고민하는 분들에게 좋은 소식이에요. 셋째, 해외 경험이 있는 인재들이 유입되면서 한국 기업들의 글로벌 진출도 빨라질 겁니다. 체크리스트 세 가지 드릴게요. 1번, 커리어를 고민 중이라면 한국 테크 기업들의 보상 체계를 다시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달라져 있어요. 2번, 해외 취업을 준비 중이라면 비자 정책과 고용 안정성을 반드시 고려하시길 바랍니다. 연봉 숫자만 보면 안 돼요. 3번, 이미 해외에 계신 분들은 한국 기업들의 채용 공고를 주기적으로 확인해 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예전과는 완전히 다른 조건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여러분은 이 역브레인드레인 현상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실리콘밸리와 한국 테크 기업 중 어디서 일하고 싶으신지, 그 이유는 뭔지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크나큰 도움이 됩니다.